게임을 어떻게 하, 할, 할까요?
좋아요.
무슨 게임인가요?
이제 에이티니 분들이 보고 싶었다고 했던 게임 중에 하나가 동물의 왕국 게임.
와.
와, 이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마시면서 청량 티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진 사람이 광고 찍기.
동물의 왕국 산이부터 소개.
천천히 천천히.
예, 자유형에 천천히 가자.
빵빵.
나는
불쑥.
잔 조심해, 잔.
이거 아이돌미 살짝 버려야 돼요.
어.
나는
아기 상어.
아기 상어야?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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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아, 어차피 이름 안 불러 이제 앞으로.
아, 맞네 맞네 맞네.
상어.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비켜야 돼? 상어 비켜야 돼.
이게 왜 상어야?
아, 이게 본인 마음대로야.
아, 오케이.
갈게.
진행하지 마라. 진행하지 마라.
나는 개미.
야, 혓바닥 빼야 돼? 알아서 확인.
아, 이게 개미 탈기죠?
아, 그래. 개미.
할게.
어, 첫번
나는 고양이.
아, 다시 해. 다시 해. 뭐 하는 거야? 종호 형 빠졌어?
천일이 장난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천일이 장난이야?
패시 좀 주실래요?
할게.
초심.
알았어.
뭐야?
나는 원숭이.
그렇지. 야, 배보였다.
나는 고릴라.
오케이. 재밌지?
아, 부담돼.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캡틴은 재밌는 거 해주겠지.
그래. 에이. 이 개그티즈 지금 리더인데.
나는 목도리 도마뱀.
야, 눈을 왜 뒤집어?
이야.
뒤집어야 돼. 뒤집어야 돼.
뒤집어야 돼.
뒤집어야 돼?
텐션으로 가야 돼.
야, 역사오늘 나오겠다.
아, 민규.
나는 뱀. 오케이.
뱀.
뱀 해야 돼.
계속 네 번 해야 돼.
와, 맞다.
야, 두더지.
그 뭐야?
뭐야? 야, 민기야. 두더지인데 왜 이래서 웨이브를 왜 하는 건데 이렇게 일어난다고.
야.
두더지 뭐 어떻게?
형 지금 눈 뒤집었는데.
그래요 이거 이거
형 원숭이야 지금.
빨리 빨리 전 세계 두더지한테 사과해.
말.
죄송합니다.
자,
다시.
알겠어.
나는 악어.
오케이.
자, 코뿔소부터 한 명씩
어, 자기소개 따라.
아, 말, 말 없이 그냥 딱 보여줘 가자. 아, 말, 말, 말 없이, 말 없이.
말 없이. 빠바바바.
동물의 왕국 코뿔소부터 시작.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는데 너.
아, 들어갑니다.
에이티즈의 펩시 찐 좋아.
아.
자, 그러면.
사랑해요.
왜 늘었어 근데?
아, 다, 다.
왜 실력이 느냐고? 왜 안 했는데 실력이 느냐고?
아니 근데 근데.